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룹 방탄소년단 BTS를 소개할게요. BTS는 2013년에 데뷔해 이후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스타 그룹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들은 독보적인 음악과 스타일, 그리고 자신들만의 매력으로 인기를 끌고 있어요. BTS의 음악은 다양한 장르를 접목시켜 그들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완성됩니다. 이를테면 힙합, 팝, R&B 등 다양한 요소를 포함합니다. 또한 그들의 노래는 진솔하고 진정성 있어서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성공 요인을 5가지로 정리해주세요. 방탄소년단 BTS의 성공 요인은 다양하지만 다음의 5가지 키워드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진정성입니다. 방탄소년단은 자신들의 음악에 대한 진정성을 유지하고 이를 통해 청취자들에게 더욱 깊은 감정을 전달합니다. 그들의 음악은 다양한 주제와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이는 국경과 언어를 초월하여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 열정적인 팬들입니다. 방탄소년단의 팬덤인 아미는 매우 열정적이고 활발합니다. 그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방탄소년단과 상호작용하며 공식 팬클럽인 위버스에서는 멤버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는 혁신적인 마케팅입니다. 방탄소년단은 타겟 마케팅, 광고 캠페인, 콜라보레이션, 글로벌 투어, 콘서트 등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인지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소셜미디어를 통한 홍보와 디지털 마케팅도 적극적으로 활용하였습니다. 네 번째는 재능과 노력입니다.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음악적 재능과 열심히 노력한 결과입니다. 그들은 무대에서 놀라운 댄스와 라이브 공연을 선보이며 앨범과 노래를 직접 작곡하고 녹음하고 프로듀싱합니다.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영향력입니다. 방탄소년단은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선단체와 함께 일하며 긍정적인 메시지와 사회적 이슈에 대한 대화를 장려합니다. 이는 방탄소년단이 그들의 팬들에게 더욱 강한 영향력을 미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의 성공 요인을 5가지 키워드로 살펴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방탄도 춤추게 합니다. 감사합니다.